가지고 같이 볼게요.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자, 그랬을 때 에프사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지. 자, 그럼 일단 가조건부터 우리가 먼저 해석을 해보면 가조건. 자, 일단 얘를 싹 오른쪽으로 넘겼을 때 에프티 마이너스 F 음, 아니다. 걔를 넘기지 말고 얘를 이렇게 해석해볼게. 아니다. 그냥 넘겨서 가야겠다. 자, 에프티 마이너스 에프삼은 마이너스 F prime t에 삼 마이너스 t 이렇게 되는 거고, 어, 양쪽을 얘로 나눌 건데 마이너스 같이 붙여가지고 양쪽을 나눠주면 t 마이너스 삼분의 에프티 마이너스 에프삼은 f prime t랑 같다라고 식수할 수 있겠지. 요거 이해돼? 그지? 자, 그러면 이 등식을 만족하는 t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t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랑 그리고 t, ft, t, ft 곡선 위에 있는 점 t, 에프티와 삼, 에프삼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랑 같다라는 거야. 그렇다는 소리는 뭐라고 했냐면 곡선 위에 있는 점 t, 에프티에서 접선을 그으면 이 접선의 기울기는 f prime t가 되고 얘가 뭐랑 같냐면 t, 에프티와 그리고 삼, 에프삼 얘 또한 y는 에프엑스 위에 있는 점이 되면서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랑 같다라는 거니까 바로 이 다시 만나는 이 교점이 삼, 에프삼이다라는 의미다라는 거지. 곡선 위에 있는 점 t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얘와 접선의 기울기와 그리고 이 곡선 위에 있는 점 t, ft 얘가 접선에서의 접점이지. 이 접점과 얘를 이었을 때의 직선의 기울기랑 같다라는 거니까 접선을 그었을 때 다시 만나는 교점이 삼, 에프삼이다라는 소리다라는 거야. 뭔 말인지 알겠어? 자, 그랬을 때 뭐다? 얘를 만족하는 t가 p라는 실근을 갖는다라는 거지. 그러니까 여기가 p다 이 소리야. 얘가 p. 얘가 p. 되니? 그러면 여기가 에프피가 될 거고 그때의 값은 오. 그때의 값은 오. 그리고 f prime p가 이. f prime p. 얘가 이다 이 소린 거죠. 그랬을 때 이제 이거 가지고 에프엑스 식 세워가지고 p 구한 다음에 에프사의 값을 구해봐라 라는 거야. 그럼 일단 얘는 우리가 어떻게 볼 거냐면 얘 위에 있는 점에서의 접방 구한 다음에 얘랑 그리고 원래 있는 함수와 만나는 교점이 삼과 p다 라는 사실로부터 식을 세워볼 거야. 그럼 일단 이 접방부터 이 접방 L은 y는 기울기가 이야. 그리고 p, 오를 지나 x 마이너스 p 더하기 오. 그러면 L은 이엑스 마이너스 이피 더하기 오가 되고 이 직선과 그리고 에프엑스와 만나는 교점이 P에서 접하고 삼에서 통과하는 형태의 교점을 갖는다라는 거야. 그러면 식을 세우면 에프엑스는 이엑스 마이너스 이피 더하기 오랑 같다라고 방정식 세웠을 때 근이 P에서 접하고 삼에서 통과하니까 뭐다? 넘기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이피 마이너스 오는 영이라는 방정식, 얘의 근이 P에서 접하고 삼에서 통과하는 형태의 근을 가질 거다라는 거지. 됐어? 그리고 얘만 오른쪽으로 싹 넘겨주면 에프엑스라는 함수식이 완성된다라는 거야. 엑스 마이너스 p의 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이피 마이너스 오. 얘가 에프엑스라는 함수식이다라는 거죠. 자, 그 다음 이제 이용하지 않은 거 F P 플러스 일이 십이래. 그럼 여기다가 F P 플러스 일은 P 플러스 일 넣어주면 여기는 일의 제곱 될 거고요. P 플러스 일 넣어주면 P 마이너스 이 될 거고요. 여기다가 P 플러스 일 넣어주면 이피, 이피니까 사피에 이 마이너스 오니까 마삼 했을 때 얘가 얼마다? 십이다 라는 값을 갖는다라는 거지. 그러면 오피 마이너스 오는 십, P는 삼이다 라는 값이다. P는 삼. 어? 아니? P가 삼 나오면 안 되는데?
저 마이너스 이피가 돼야 될 것 같은데요.
어디 어디?
그 맨 밑에 식 적었을 때 이엑스 마이너스 이피 마이너스
아, 그러네 그러네. 여기가 틀렸네.
어, 플러스 온 것 같아요.
어, 마이너스 이피 플러스 오. 오케이. 그러면 넘겼을 때 갖고 와서 F의 P 플러스 일은 여기다 P 플러스 일, P 플러스 일, P 플러스 일 넣어주면 일 곱하기 P 마이너스 이 여기까지 똑같고 이의 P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이피 플러스 오. 그럼 요거 요거 사라질 거고 어, 플러스 이. 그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사라지면서 P 플러스 오만 남네. 얘가 십이다. 그래서 P는 오다라는 게 나와. P는 오. 됐어? 그럼 이제 P 대신에 오 넣어주면 에프엑스 나오겠죠? 따라서 에프엑스는 x 마이너스 오의 제곱에 x 마이너스 삼에 플러스 p 대신에 오 들어가면 이엑스 마이너스 일, 이엑스 마이너스 오. 이게 에프엑스다라는 거고 에프사의 값 사 넣어주면 일 곱하기 일 더하기 팔 마이너스 오니까 사다라는 값 나오겠죠. 그래서 에프엑스 찾아서 구해주면 된다.